And on and on we'll go. On we'll go.
캐나, 오늘은 새로운 다이캐스트 리뷰 시간. 오늘 만나보는 다이캐스트는 바로 이것. 오늘 같은 경우는 저번에 화이트 색상 로터스 스포츠 엘리스에 이어 이번엔 또 노란 색상으로 로터스 스포츠 엘리스를 한번 다이캐스트 리뷰해볼까 합니다. 솔직히 저도 화이트 색상에 이어 이 노란 색상은 저도 처음이라 디테일이 어떨지 궁금해요. 솔직히 색감적인 차이이긴 하겠지만 그래도 과연 이 로터스 스포츠 엘리스 화이트에 이어 오랜만이라 저도 디테일이 어떨지 개인적으로 궁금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로터스 스포츠 엘리스 이 다이캐스트의 매력을 보기 위해서 이제 바로 한번 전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이 로터스 스포츠 엘리스 모델 한번 전면부를 보시면 역시 헤드램프도 도색으로 되어 있죠. 역시 핫휠 미니카 제품답게 헤드램프 도색 디테일도 훌륭히 잘 해주었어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차체 중앙에 엔진이 존재하는 midship 차량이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차체 중앙에 엔진이 존재하는 midship 차량이고, 그리고 약간의 라디에이터 그릴이나 에어 인테이크 마감, 그리고 약간의 보닛 벤트 디테일도 훌륭히 잘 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번 측면부를 보시면요, 측면부의 바디 디테일도 역시 로터스 스포츠 엘리스만의 매력을 잘 살려줬죠. 이런 측면부의 자그마한 바디 라인이나 이런 클래식한 휠, 그리고 약간의 도어 캐치 디테일도 훌륭히 잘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한번 후면부를 보시면 후면부 이런 스포일러, 후면부 이런 GT wing 디테일도 훌륭히 잘 해주었고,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차체 중앙에 엔진이 존재하는 midship 차량이라 뒤쪽에 그릴이 또 따로 있습니다. 뒤쪽에 약간의 에어 덕트 같은 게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이런 에어 덕트 디테일이나 그리고 테일 램프 도색, 그리고 약간 이런 리어 디퓨저나 이런 배기팁 디테일도 훌륭히 잘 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로터스 스포츠 엘리스 이 다이캐스트에 대해 토탈 평가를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제가 이 로터스 스포츠 엘리스를 만나보면서 느낀 점은 확연하게 그런 느낌이에요. 전체적으로 역시 핫휠만의 그 디테일을 잘 살려주었습니다. 제가 이 다이캐스트를 만나보면서 느낀 점이지만 역시 핫휠 미니카만의 그 디테일과 멋을 잘 뽑아줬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제가 이 다이캐스트를 아까 전체적으로 둘러보면서 느꼈을 때 솔직히 사이드 미러의 부재를 제외한다면 크게 흠잡을 데 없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로터스 스포츠 엘리스 이 다이캐스트에 대한 저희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캠방.